백수의 일정.
어쩔 수 없이 얘기하고 이러고 있는데
그래도 시간 맞춰줬다.
되게 친절해서 사기 아닌가 싶기도 하고.
이게 내가 방, 내 예전 그 피디가 아니고.
전에 그래, 팬 메일이랑 비슷한 얘기잖아.
기숙사를 신청하는 날입니다. 제 운명이 걸려있어요. 제발 하루 세 시간을 버릴지 아니면 기숙사에서 동기들과 행복하게 등하교를 할지. 선착순 지원 학과에서 두 명 뽑는 거 있었거든요. 그것도 안 됐거든요.
너무 궁금한데 그건 안 물어.
사진을 너가, 아, 그러니까 너가 사진을 있진 않았는데 엄마의 그 비리얼 카페랑 너가 올린 그 게시물이랑 똑같은 거야, 장소가.
그래가지고 디스패치 됐어?
감사합니다.
응, 맛있다.
맛있어.
응, 음, 크게. 음, 너무 커.
뭐가?
음. 할까? 잠깐만, 내가 도수 측정을 좀. 맛있다. 너 이거 먹다 훅 가겠다.
짠! 대학생 고학년에 접어들고 해서 해야 한다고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하려는 시도 자체가 잘 안 되게 되더라고요. 그런 저를 어떻게 아셨는지 시원스쿨에서 제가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인강과 교재를 제공해 주셨습니다. 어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를 찾았어요. <laughs> Meal period. 식사 시간.
맞아.
너한테 들려줘.
울지 말고. 그러니까.
이제 나 없이 살 수 있겠어. 내가 후회돼.
부부가 아니면 원래 여자친구 없어도 살 수 있는 거야.
이거
여긴 딸기가 뿌려져 있고 아이스크림을 따로 줍니다. 먹겠습니다. 음!
아, 아까. 오, 뭐 한 거야?
다리 어깨 여긴 약간 그럴 수도 있겠다.
민경이 엄마 팔뚝 굵기 봐.
어, 여기 다리 돌이구나.
왜 이렇게 우, 웃으면 안 될 것 같아. 너무 사이코패스처럼 날 것 같아. 왜 하필 또 왜 저렇게 맛있는 밥을 먹을 때 울어? 딴 데 공원에서 차라리 울고 <laughs> 또 밥은 맛있게 먹어야 되는 거야.
연애를 못하는 <laughs> 사람의.
묘한 애들이라서 입맛이 없나 봐.
너랑 하이디라오 먹고 싶. 나와봤냐? 내가?
영창이라서.
왜 이렇게 많아?